안녕하세요. 산후관리사 쩡맘입니다. 오늘은 모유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제가 소개해 드리는 모든 내용은요, 제가 산후관리사 교육을 받을 때 배웠던 그 교육 이론을 바탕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산후관리사들에게만 교육하는 그 교육 이론을 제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 모유양이 적어서 고민하시는 분들이나 관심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모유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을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팥이 있어요. 팥. 팥은 모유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에요. 팥은 부종을 빼는 데도 도움이 되는데요. 가장 쉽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삶아서 그 물을 마시는 거예요. 물. 보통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두 번 정도 마셔요. 이건 약이 아니기 때문에 용량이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요. 먹기가 좀 쉬운 분들은 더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보통 그렇게 쉽게 먹지는 못하시더라고요. 맛이 없대요. 그래서 하루에 두 번. 팥이 있어요. 팥. 그 다음에 모유양을 늘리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요, 돼지 족발과 상추예요. 돼지 족발은 물론 콜라겐도 많지만 조리 과정에서 기름기가 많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조리원에서 반찬으로 종종 나올 정도로 산모가 먹기 아주 적당한 음식이에요. 드실 때 상추에 싸서 이렇게 같이 드시면 모유양을 늘리는 데 더 도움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음식은 바로 해조류예요. 해조류. 해조류는 피를 맑게 해주고요. 자궁 수축에 아주 도움이 돼요. 대표적인 게 미역국이 있겠죠? 미역국. 그 다음에 다시마, 톳, 파래, 김, 또 매생이, 그 다음에 미역줄기도 있네요. 제가 나중에 이 해조류를 이용한 식단은 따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해조류는 제가 산모 음식 제공을 할 때 많이 이제 사용하기 때문에 조리 방법이나 식단은 제가 따로 나중에 공개를 해드릴게요. 해조류는 모유양을 늘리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음식이에요. 네. 그리고 모유양을 늘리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바로 견과류가 있어요. 견과류, 대표적인 게 바로 땅콩 호두잣. 특히 잣 같은 경우에는요, 자궁 수축시키는 데 도와주고요. 또 오로 배출에도 아주 도움을 많이 받아요. 산모는 어쨌든 오로가 빨리 깔끔하게 끝나고 자궁이 빨리 수축이 돼야 회복이 빨리기 때문에 그때 더없이 좋은 음식이 바로 잣이에요.
잣죽을 써서 음식 대용으로 드셔도 되고요. 그냥 드셔도 되고요. 출산한 지 얼마 안 된 산모가 모유양을 늘리기 위해서 또 몸의 회복을 위해서 잣을 먹는다면 아주 효과가 좋겠죠? 네, 잣은 참 착한 음식이에요. 네. 그 다음에 모유양을 늘릴 때 도움이 되는 음식은 바로 찹쌀이에요. 찹쌀은요, 부종을 빼는 데도 도움이 되고 기력이 떨어진 산모가 원기를 회복하는 데 아주 도움이 돼요. 밥을 할 때 조금 섞어서 밥을 해도 되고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호박죽 할 때 제 찹쌀가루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호박죽 많이 제가 산모들에게 제공하고 있어요. 찹쌀. 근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돼요. 밥할 때. 왜냐하면 소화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욕심을 내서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조금씩 꾸준하게 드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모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바로 뿌리채소예요. 뿌리채소. 뿌리채소의 특징은 성질이 따뜻한 식품이에요. 산모는요, 성질이 따뜻한 식품들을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야 몸이 따뜻해지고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잘 돼서 유즙이 잘 분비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뿌리채소에는 뭐가 있을까요? 무, 당근, 감자, 고구마, 그 다음에 우엉, 연근, 토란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마늘, 양파 등등이 있는데요. 이 뿌리채소도 제가 산모들 식사 제공할 때 많이 이제 이용하고 있거든요. 해조류와 마찬가지로 이 뿌리채소도 제가 나중에 식단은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관심 있게 봐두셨다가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모양에 도움이 되는 음식은 걸쭉한 국물 음식이에요. 걸쭉한 국물 음식이 뭐지? 하실 텐데요. 대한민국 산모라면 다 아실 거예요. 사골, 돼지족, 붕어, 잉어처럼 고아서 국물만 먹는 거예요. 그런데 이 걸쭉한 국물 음식이요, 모유양을 늘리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그렇게 요새는 많이 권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이제 기름기가 많아서 유선이 막힐 수도 있다 해서 이제 많이 권장하지는 않는데요. 유선이 막히는 걸 막아주는 음식도 있어요. 그게 바로 들기름과 들깨가루예요. 오메가3가 많이 들어있어서 유선이 막히는 걸 막아준다고 하네요. 걸쭉한 국물을 꼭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면 식사하시기 전에 들기름, 들깨가루를 곁에 두시고 같이 섭취하시면 유선이 막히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모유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전복이에요. 전복. 원래 교육을 받을 때 모유양을 늘리는 음식은 해조류와 어패류라고 배웠어요. 근데 어패류는 너무 광범위해요. 그래서 제가 전복으로 정리를 했어요.
전복은요, 기력이 떨어진 산모가 먹었을 때 원기 회복에 아주 도움이 돼요. 보통 이제 미역국 끓여서 많이 먹고요. 죽을 써서 많이 먹기도 하는데, 저는 산모 식사 제공할 때 그냥 이렇게 슬라이스 쳐서 가볍게 볶아서 드리기도 해요. 네. 삼계탕 끓일 때도 같이 넣어서 이렇게 국물 음식으로 드리기도 하니까 참고하셨다가 전복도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모양을 늘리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요, 바로 완두콩이에요. 완두콩. 완두콩은요, 부종에도 효과가 좋고요, 혈액순환이 잘 되게 도와주기 때문에 산모가 먹으면 모유양을 늘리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과일 중에는 딸기가 있어요. 딸기는 수분량이 많아서 모유양을 늘리는데 도움이 돼요. 물론 수박도 수분량이 많아서 모유양을 늘리는데 도움은 되지만 수박은 부종을 빼는데 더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저는 과일은 딸기로 정리를 했어요. 딸기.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보조 양념인데 파하고 깨가 있어요. 파하고 깨. 파하고 깨는요, 보통 이제 음식을 할 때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소개를 안 드리려고 했는데 오늘 제 주제가 모유양이기 때문에 제가 이것도 정리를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파는요, 육수 낼 때 많이 넣어요. 육수. 왜냐면 파는 한꺼번에 많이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육수를 낼 때 무, 그 다음에 마늘, 그리고 다시마, 그리고 파, 이렇게 넣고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소개를 드릴 때 하나 빼먹은 사항이 있는데요. 뿌리채소에 이제 마늘이 들어가 있어요. 마늘. 근데 마늘은요, 원래 산모 음식에 생마늘은 사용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생마늘을 사용했을 때 아기가 복통을 유발할 수도 있고요. 또 그 향이 강하기 때문에 아기가 모유를 거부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산모 음식에는 생마늘을 사용하지 않아요. 근데 익힌 마늘은 오히려 모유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된대요. 그래서 국할 때 많이 쓰시거나 육수할 때 마늘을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족발 드실 때 생마늘 싸서 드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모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쌀밥이 있어요. 쌀밥. 쌀밥, 흰 쌀밥. 좀 의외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있을 텐데요. 제가 관리를 해드릴 때 보면 모유양이 좀 되시는 분들 있죠. 보통 대충 유축을 해도 150에서 200 정도 나오고 모유 수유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시는 분들. 그분들의 특징은요, 기본적으로 밥 한 그릇, 국 한 그릇은 싹싹 비워요. 그리고 제가 제공하는 그 반찬도 웬만하면 다 싹싹 먹어요. 흰 쌀밥은요, 모유를 만들 때 꼭 필요한 음식이에요.
모유를 만드는 그 과정은요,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되는 과정이에요. 근데 그 에너지는 뭘로 만들겠어요? 바로 탄수화물이거든요. 모유를 만들기 위해서는 꼭 탄수화물이 들어가고요. 모유양을 늘리기 위해서도 꼭 흰 쌀밥이 필요해요. 흰 쌀밥. 그렇다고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막 대접에다가 냉면 그릇에다가 이렇게 막 먹지는 않잖아요. 적어도 반 그릇 이상, 한 3분의 2 정도 그릇은 매 식사 때마다 이렇게 먹어두셔야 모유양을 늘리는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모유양을 늘리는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요, 바로 물이에요. 물. 물 할 텐데요. 물은요, 제가 그 중요성을 어떻게 알았냐면요, 제가 관리했던 분 중에 모유양이 진짜 많은 분이 있었어요. 그분은 한 번 유축을 하면요, 양쪽에서 500이 나왔어요. 500. 한 타임 쉬었다가 하면 600이 나왔어요. 600. 정말 대단한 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을 유심히 이렇게 관찰을 했어요. 뭘 드시길래 그렇게 모유양이 많을까 했는데 그분은 바로 물을 그렇게 많이 먹었어요. 물. 그분이 먹었던 물 양은요, 하루에 2리터 생수병 한 통 반을 먹었어요. 매일. 매일 한 통 반. 많이 먹을 때는 두 통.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억지로 먹는 거냐고. 그랬더니 억지로 먹는 건 아니라고 했어요. 모유가 양쪽에서 유축을 하고 나면 목이 많이 타요. 타서 이제 그 물을 계속 이제 먹다 먹다 보니까 모유도 늘고 물도 늘고, 그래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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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서 이제 500, 600까지 갔는데, 일반 산모들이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건 알아요. 그런데 어느 정도 먹어야 되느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나 물 좀 먹었다 명함 내미시려면 적어도 2리터 이상은 먹으셔야 돼요. 매일, 매일. 이렇게 2리터 이상의 물을 계속 먹다 보면 모유양이 늘어요. 모유양이 어느 정도 늘어서 자리가 잡히면 그 이후에는 물을 그렇게 많이 안 드셔도 돼요. 근데 이제 자리가 잡히기 전까지 모유양이 좀 이제 적으신 분들이 노력하는 그 과정은 물 한두 잔 먹어서는 별로 그렇게 효과가 없더라고요. 예. 2리터 이상 이제 물을 드셔야 이제 효과가 있다는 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모유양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은 첫 번째 팥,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추, 족발, 그리고 해조류, 그 다음에 견과류가 있었죠. 그 다음에 찹쌀이 있었어요. 찹쌀. 그리고 뿌리채소, 그 다음에 걸쭉한 국물 음식, 그리고 전복이 있었어요. 전복. 그 다음에 과일 중에는 딸기가 있었고요. 콩 중에는 완두콩이 있었어요. 그리고 흰쌀밥과 물.
제가 정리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모유양을 늘리기 위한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모유양을 늘리기 위해서는 먹기만 해서는 안 돼요. 모유를 늘리기 위한 방법, 꼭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 제가 정리를 해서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그 시간까지 일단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 열심히 드시고 계시고요. 다음에 모유양을 늘리는 방법 공개할게요. 그때까지 안녕!